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헤롯 왕 때에 라고 이렇게 시기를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이 헤롯 왕은 이제 헤롯 대제를 가리킵니다. 이 사람은 이제 이두메 사람인데, 어, 그러니까 이방인이에요. 그리고, 어, 로마의 치안을 담당하는 경찰 우두머리였던 아버지 뒤를 이어서 굉장히 뛰어난 정치적 수단을 활용해서 유다의 왕으로, 유대 왕으로 임명된 그런 인물입니다. 어, 이방인인데다가 이 로마의 뒷배를 가지고 왕이 됐기 때문에 항상 이, 어, 유다 왕으로서의 어, 정체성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심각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정체성 문제 때문에 자기의 아내와 아들들을 죽일 정도로 굉장히 편집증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이런 불안한 인물이었습니다. 어, 그렇게 유다 왕으로서의 이 정통성에 늘 도전받는다라고 생각했던 이 정통성이 부족한 왕이에요. 근데 예수께서 이 유대 베들레헴에 나셨어요. 어, 게다가 이제 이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십니까? 라고 질문을 하게 되니까 이런 정체성 문제에 있어서 늘 항상 시달리던 헤롯이, 어, 카운터를 맞은 겁니다. 어, 유대인의 왕으로서의 정통성을 가지신 분께서 탄생하는 거죠. 그가 집권하던 시기에 이 온 우주적인 정통성을 가지신 예수님께서 태어나심으로써, 어, 이 사람의 정체성이, 어, 부족하다는 것이 더욱 적나라하게 느껴졌을 것이고, 어, 이것은 자기의 통치가 이제 종말을 맞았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 만큼 아주 위기의 상황으로 어, 인식이 됐을 겁니다. 어, 이 동방으로부터라고 이야기하는 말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 이제 이 박사들이라고 하는 게 당시에는 이제 제사장 계급의, 어, 사람들이었을 거고, 어, 그리고 이런 특권 계층의 사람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박사들이라고 별을 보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봤을 때 이 점성가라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이 제사장이자 점성가가 가장 많은 지역들을 생각을 해보면, 이스라엘 동편에 있는 나라들을 생각을 해보면 뭐 아라비아나 바벨론, 페르시아 등의 어떤 지역들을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우리가 정확히 어떤 나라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근데 이 페르시아가 점과 점성술로 유명했고 또 유대인들이 많이 살고 있었다는 점들을 생각을 해본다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죠.
이렇게 이 동방에서 박사들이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점성가들이 별을 본다. 이거는 사실 이방인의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는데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이 점성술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방 종교의 어떤 예배 형식과 관련되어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히 부정적인 이미지일 수밖에 없어요. 이제 그런 점들을 생각을 해보면 이 별을 보고 왔다라고 하는 것도 그다지 긍정적이어 보이지는 어, 않은 것 같기도 해요. 어, 그런데 이제 이런 신적인 현상이 동원된 상태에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냐라고 어, 이렇게 질문하고 있으니까 이 헤롯 왕이 느끼는 어떤 어, 그런 감정적인 것들이 어, 이 자기 아들마저도 죽일 수 있는 인물이었다면 어, 그 불안이 어느 정도까지였을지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을 해보고 싶은 것은 이렇게 별을 보고 왔다는 것이 유대인들에게는 부정적인 이미지일 수도 있는 것은 사실인데, 우리가 일 장에서 족보 이야기를 하면서 족보에 등장하지 않으면 더 좋을 것 같은 여성들 네 명이 등장하는 걸 우리가 살펴봤잖아요. 그러니까 일 장에 등장하는 네 명의 여인들과 이방인이 따라온 점성술의 별은 분명히 부정적인 이미지로 가득 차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부정함들을 사용하셔서 오히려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바꾸어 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적인 행위가 지금 여기 안에 어, 들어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을 하게 되는 거죠. 어, 이렇게 헤롯 왕은 이 말을 듣고 당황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이 사람들도 어, 당황하게 돼요. 에, 왜냐하면 이런 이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질 수 있는 이들이 유대인의 참 정통성을 가진 왕을 찾게 되니까 아, 이것은 정말 당황스러운 일 그 자체인 거죠. 그래서 왕은 백성의 대제사장들과 율법 교사들을 다 모아놓고 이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어디에서 태어나실지를 그들에게 물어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 정통성 있는 왕의 탄생의 출현지를 특정을 하려고 하는 것이고, 이 예언의 해석 작업을 착수를 하게 된 겁니다. 어, 이들이 이제 왕에게 말하기를 유대 베들레헴인데 예언자가 이렇게 기록해 놨습니다. 너 유대 땅에 있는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그 고을 가운데서 아주 작지가 않다. 너에게서 통치자가 나올 것이니 그가 내 백성을 이스라엘을 다스릴 것이다. 이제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있는 말씀을 이제 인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말씀을 가지고 어, 이 예언의 완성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 이 본문 자체에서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것들이 가득 차 있지만요. 이 족보 일 장의 족보와 그리고 어, 이 장에 등장하는 이 동방의 점성가들이 이 부정적인 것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심으로 그 섭리를 완성시켜 가시는가, 그리고 이 예언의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가를 보여주는 도구로 어, 사용함으로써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만드시는 것이 어떤 과정에서 어떤 방법으로 일어나는가를 우리가 어, 살펴볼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때 헤롯은 그 박사들을 가만히 불러서 그 별이 나타난 때를 캐어묻고 그들을 베들레헴으로 보내면서 말하기를 가서 그 아기를 샅샅이 찾아보시오. 찾거든 나에게 알려주시오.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할 생각이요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경배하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지금 헤롯은 경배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박사들에게 이제 부탁을 하고 있지만, 사실 이제 헤롯의 성품이 굉장히 유명했다는 것을 한번 어, 염두에 둘 필요가 있어요. 어, 이제 얼마나 유명했는지, 이 로마의 황제였던 아우구스투스가 내가 헤롯의 아들이 되느니 그의 돼지가 되는 게 낫다라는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어, 헤롯의 아들이 되면은 어, 의심을 받아서 죽게 되기 때문에 차라리 돼지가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어, 언어 유희를 사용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헤롯이라고 하는 인물은 굉장히 유명한 성격 파탄자였던 거죠. 그러니까 이가 지금 경배하겠다라고 하는 이 말을 곧이곧대로 믿었을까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그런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게 보고 싶은 것은 이 경배라고 하는 이 단어입니다. 지금 헤롯은 경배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지만 그 경배의 대상을 어, 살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자신이 왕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 자기의 왕좌를 내려놓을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어, 이 동방의 박사들은 왕의 말을 듣고 떠났어요. 그런데 동방에서 본 그 별이 그들 앞에 나타나서 그들을 인도해 가다가 아기가 있는 곳에 이르러서 그 위에 멈추게 됩니다. 별이 지금 움직임과 아, 그리고 멈춤 두 가지가 모두 다 보여져요. 우리가 이 출애굽기를 보면서 이 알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을 하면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움직일 때에 움직이고 멈출 때 진을 쳤던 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들이 결국에는 그 광야를 헤매다가 방향 자체가 아, 이스라엘의 동쪽에서 서쪽으로 움직여가는 이동의 방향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스라엘의 어, 이런 지형 가운데에서 어, 이스라엘이 동쪽에서 이 서쪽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요단을 건너서. 지금 동방의 박사들이 아, 지금 이 방향성을 가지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오고 있는 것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때에 이제 이 별들이 움직임과 멈춤을 통해서 마치 어, 출애굽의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생각나게 만드는 그런 모습으로 지금 이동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게다가 이제 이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은 굉장히 짧은 거리이거든요. 근데 이 짧은 거리를 이동하면서조차도 이 움직임과 멈춤이 어, 보여진다는 것이고, 어, 이 동방의 박사들은 그 별을 보고 무척이나 크게 기뻐해, 매우 큰 기쁨을 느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도가 지금 이들을 큰 기쁨의 자리로, 그 경배의 자리로, 예배의 자리로 어, 이동시키고 있고, 어, 그들이 그 별을 따라서 움직이는 그 순종의 자리에 나아갔을 때에 어, 이들이 참된 경배가 가능해지고 있는 것을 어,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그들은 그 집에 들어가서 아기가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서 그에게 경배합니다. 여기에 이 경배가 이제 어, 대비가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이 헤롯의 경배와 그리고 아, 이 박사들의 경배가 지금 아, 대비가 되고 있습니다. 어, 헤롯은 지금 이 경배의 대상을 살해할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아, 이 동방의 박사들은 큰 기쁨으로 경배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그들은 그 경배에 멈추지 않고 보물 상자를 열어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어, 예물로 드리는 황금과 유향과 몰약, 여기에 이제 어떤 의미들을 담을 수도 있을 거예요. 황금이 이제 왕권을 상징하는 것, 아, 유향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존귀한 분을 드러내는 어떤 그런 어, 향신료, 그런 역할들을 한다고 생각을 할 수 있고, 이 몰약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 시신에 사용하는 방부제이기 때문에 십자가를 어, 예표하는 거다, 이런 의미들을 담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어, 이 세 가지의 예물들이 구약 성경에 다 이제 왕에게 드리는 선물들로 다 등장을 하게 되거든요. 시편에서 등장하고 이사야에서 등장하고 이제 시바 여왕이 솔로몬에게 드리는 예물들을 보면은 이제 어, 향품과 어, 보석과 금 뭐 이런 것들을 드렸다고 했을 때 유향과 몰약이 이제 다 포함이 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이 본문에서는 어떤 의미를 굳이 담지 않더라도 참된 정통성을 가진 아, 이 유다의 왕이 등장했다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이 본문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참된 정통성의 왕이 지금 어, 새로운 마치 모세처럼 약속의 땅으로 끌고 들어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고, 어, 이 새로운 모세처럼 이 동방에서 약속의 땅, 거룩의 땅으로 들어오게 할 뿐만 아니라 이 왕으로서 이 다윗의 왕가에서 드러난 왕, 게다가 이제 이방인들까지도 이 왕권 아래에 복종하게 되고 순종하게 되고 엎드리게 되고 경배하게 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아, 이분이 바로 그 예언의 그 왕이라고 하는 것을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아, 그들이 꿈에 헤롯에 돌아가지 말라라고 하는 지시를 받아서 다른 길로 자기 나라에 돌아갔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물론 이제 헤롯이라고 하는 인물이 성격 파탄자이기 때문에 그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지 않았을 수도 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지만, 꿈에 지시를 받았다라고 하는 이 말이 이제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어, 지금 이 경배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더 확실히 보여주는 그런 문장으로 우리가 읽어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살펴본 것처럼 이 동방의 박사들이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동해 오고 있다는 사실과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서 약속의 땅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에덴과 성막의 입구는 늘 동쪽에 나 있었어요. 동쪽의 입구를 통해서 거룩한 곳으로 들어오는 것은 사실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방인들, 점성가들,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일을 하는 자들로 소개되는 그런 이들이 지금 이 거룩의 장소로 들어오고 있다는 말이죠. 어, 그들이 동쪽으로부터 입구를 지나 거룩한 곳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에서 크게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거짓된 정통성의 왕에게 경배하지 않고 참된 왕에게 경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부정적인 죄인으로 선고된 자들이 지금 어떻게 예배의 자리로 나오고 있는지를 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부정적인 죄인으로 선고된 자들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 죄인을 부르셔서 새로운 에덴으로, 그분이 임재하신 새로운 창조의 공간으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자신을 죄인으로 깨닫지 못하는 자들은 피상적으로는 예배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경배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그 거룩하고 놀라운 왕을 죽이려고 하고 그 자리를 찬탈해서 자기가 왕의 어, 지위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 부정적인 이미지로 가득 차 있는 이들은 참된 왕을 발견하고 기뻐하고 경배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예배해야 될까요? 아, 이 박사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이 별 또는 이제 우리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처럼 보여지는 아, 이 별을 따라서 또 멈춰 있는 곳을 찾아가는 아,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전적인 순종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순종이 참된 예배의 자리로 인도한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헤롯의 경배가 아닌 순종과 전적인 내어드림의 경배가 우리 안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내어드릴 수 있는 경배는 이 헤롯의 경배가 아니라 이 박사들의 경배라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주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순종의 삶을 통해서 주님을 따라가고 멈추는 그 삶을 통해서 참된 순종과 참된 경배와 참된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 우주적인 왕이신 영원한 왕이신 우리 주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순종의 예배가 우리의 삶에 드려지기를 간절히 원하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순종의 자리에서 참된 예배가 가능하게 하시고 주님을 따라 움직이는 그 모든 발걸음에서 그 삶의 여정 가운데에서 주님을 깊이 만나고 예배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삶 만지시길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